반갑습니다. 물리강사 구본경입니다. 물리원 내신 연합반 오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마 각 학교별 수업이 아니어서 조금 겨-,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일에서 오 주차까지는 그 대부분의 학교에서 중요한 내용들을 다룰 거고요. 육에서 시험 기간 직전까지는 제가 개별로 다 학생들의 학교 시험 경향을 분석을 해서 지도를 할 거기 때문에 학교별 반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 제 소개를 하고요. 어, 저 어떻게 내신 출제 경향이 되고 있는지, 어떻게 하면 고득점을 받을지와 함께 제 수업 교재랑 아, 수업 방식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두각학원이랑 아, 칸달로 학원에서 수업을 하고 있으니 이렇게 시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대학교에서 물리학과 아, 물리교육을 전공한 전공자이고요. 현재 최상위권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는 강남대성 학원의 전국 단위 모의고사 컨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시더라도 어, 저의 그 전공 지식과 컨텐츠 제작 능력, 분석 능력은 믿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이게 전부는 아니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어떻게 우리 학생들의 성적을 올리고 있느냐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 같은 경우 첫 번째 작년에 단대부고를 진행했어요. 그래서 뭐 일 학기 중간고사 때 제일 많았던 건 아니지만 결국에 제일 최근 시험이죠. 이 학기 기말고사 때는 제가 가장 대치동에서 학생 수가 많았고요. 일 등급도 열 명을 배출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휘문고도 같이 맡고 있는데 휘문고 같은 경우에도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의 좀 가장 큰 무기 자체가요. 어, 이 강남대성과 메가스터디, 뭐 제가 말 안 해도 최고 수준의 그 교육회사란 건 아실 것 같아요. 여기서 오 년 동안 일개 팀원이 아닌 팀장급으로 컨텐츠 제작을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 학생들이 만날 문제들 같은 경우는 결국에 이제 이천오 년, 이천이십오 년 구월 평가원, 유월 평가원, 수능 같은 문제들인데, 이런 문항을 이제 단순히 제가 풀어주는 걸 넘어서 그거에 대한 변형 문항까지 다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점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공자이기 때문에 단순 암기가 아닌 스토리 있는 강의랑 그리고 절대 오개념 없는 수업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자, 제가 학생들한테 가장 관리를 한, 어, 그 강조를 많이 하는 건 결국 이제 시간 관리예요. 어쨌든 오십 분의 시험에서 삼십 분 만에 다 풀고 이십 분 동안 검토를 해야지 안정적으로 일 등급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학생의 사례를 가져왔는데, 어, 이 휘문고 친구 같은 경우는 그렇게 처음에 잘하는 건 아니었으나 뭐 삼, 사월 달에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오십 분 시험 중에서 이십오 분 만에 다 풀고요. 세 번 검토를 해서 실수를 세 개를 수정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 점을 받을 수 있었고요. 마지막에, 어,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작년 제 수강생인데, 어, 일 학기 중간고사 같은 경우는 서술형을 십일 점 감점 당해서 팔십구 점을 받았거든요. 하지만 저랑 같이 객관식에 대해서 어떻게 빨리 풀고 그 다음에 서술형 대비를 하는 법을 통해서, 어, 일 학기 기말고사부터, 어, 이 학기 중간 기말까지 다 백 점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내신 물리학 출제 경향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일단 수능 특강, 고삼 부교재죠. 이거를 많은 학교들에서 채택을 해서 문제를 변형해서 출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평가원 기출. 그래서 어, 적게는 어, 작년에 나왔던 문제 혹은 많게는 십 개년 이상까지도 같이 출제를 하고 계신데요. 일단 이비에스 사용한 학교랑 사용하지 않는 학교는 제가 이렇게 구분을 해놨으니까 각 학교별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실상 암기 과목의 성격이 간, 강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 어, 이게 이천이십사 년 수특 문제예요. 근데 이게 변형이 돼가지고 이렇게 변형이 됐거든요. 보시면은 완전히 똑같은데 기니디 문제가 단답형으로 바뀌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경기고 문제인데요. 지금 여기선 학생 A가 B를 이렇게 누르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학교에서 변형할 때는 올려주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지를 정확, 다, 딸딸 외우기보다는 어, 이제 이 문항에서 묻고자 하는 기본 개념을 정확하게 분석을 하면 되는 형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능 유형이죠. 수능 유형. 그래서 제가 여기 학교들을 다 적어놨으니까 각 학교별에 해당하는 거를 봐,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 수능 십사 번인데요. 지금 여기서 이브이랑 V라는 속력으로 A랑 B가 내려가고 있는데 그거를 숫자로 팔이랑 사라는 숫자로 바꿔왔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정확하게 풀 줄 알면은 어, 이렇게 그 최적의 풀이로 풀 수가 있는 거겠죠. 네, 이것도 뭐 양재고 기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일단 대비를 하셔야 되는 거는 최근 오 개년 킬러 기출은 반드시 어, 학생들이 남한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한 풀이를 구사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비에스 수능 특강은 완벽하게 분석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내신 물리학 고득점 대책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눠봤는데 일단 첫 번째가 적중일 거예요. 어쨌든 수능 문제랑 이비에스 문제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 정확하게 분석을 해, 하고 그 변형된 문제가 시험에 나오면 그대로 맞출 수가 있는 거죠. 뭐 그래서 아는 문제 같은 경우는 뭐 십 초권, 뭐 성적서수 너무나 당연한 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시간이 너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효율적인 풀이법이 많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를 안다고 하는데 한 문제당 막 사 분씩 걸리면은 시간 안에 절대 다 풀지가 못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시간관리 연습이에요. 우리 학생들 집에서는 굉장히 잘 푸는데 이 압박된 상황 속에서 어, 뭐 이제 내신 시험같이 좀 중요한 시험에서는 좀 긴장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시간관리 연습과 마지막으로 어, 이런 낯선 자작문항 같은 경우 해가지고 물론 이제 그 변형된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선생님들이 한두 문제는 직접 제작도 하시기 때문에 이런 낯선 자작문항을 잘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자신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적중과 최선의 풀이법인데요. 일단 크게 컨텐츠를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비에스 분석집이고요. 그 다음에 평가원 분석집, 마지막으로 서술형 분석집입니다. 각 컨텐츠별로 내용을 좀 설명해드리고 싶은데 일단 이비에스 변형 문제집 같은 경우는 이게 원본 문항인데 제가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상황을 기니디로 싹 다 바꿔서 변형을 했습니다. 그래서 출제가 가능한 모든 상황이 확인이 가능하고요. 제가 사고 과정대로 이렇게 문제를 다 만들었기 때문에 완벽한 복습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출제율 높은 선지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평가원 문항 같은 경우에는 이게 원본 문항인데요. 이 문항의 출제 우서를 그대로 담아가지고 변형 문항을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서술형 분석집인데요. 이게 내신에서는 서술형에서 얼마나 감점을 당하지 않느냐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완벽한 서술형 연습이라고 해가지고 일단 뭐 강남권에서 많이 나오는 문항과 더불어서 제가 제작한 문제, 어, 최신 기출문제를 가지고 제작한 문제들이 들어갈 거예요. 근데 이게 단순히 답을 제, 문제를 제공하는 것보다는 답을 어떻게 쓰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어떻게든 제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거는 해설지에다가 이렇게 밑줄을 넣어놨기 때문에 이걸 보고 학생들이 아, 내가 이런 부분에서 어, 힘들, 어, 잘 안 되는구나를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저의 풀이법 같은 경우 일단 세 가지로 나뉘는데, 일단 첫 번째로 아, 반드시 일단 무조건 풀 수 있는 무난한 풀이법을 소개하고요. 그 다음에 특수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스킬 풀이법, 마지막으로 계산을 줄일 수 있는 풀이법으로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어, 대충 가장 중요한 등가속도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풀이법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만나는 상황에서 특수하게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마지막으로 어, 그 계산을 어떻게 줄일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 관리랑 낯선 자작문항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전국 단위 모의고사를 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모의고사의 퀄리티는 정말 믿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고퀄리티 문항으로 실전 감각을 극대화할 거고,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학생 개개인별로 어, 시험 보는 스타일이 좀 다르기 때문에 시간 관리 및 검토 방법을 개별적으로 지도를 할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 고난이도 자작문항 같은 경우는 제가 오 년 동안 문제를 제작하면서 정말 많은 낯선 문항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본편과 어, 심화편으로 해가지고 우리 학생들에게 많은 자작 문제를 어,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제가 정말 화, 어, 약속드릴 수 있는 게 대치동에서 가장 많은 문제랑 가장 좋은 문제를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제 교재 같은 경우는 일단 이제 본교재로 갈 건데요. 저희 조교들인 메디컬 친구들과 함께 어, 가장 최고로 효율적인 풀이 방법에 대해서 어, 쓴 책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좀 특수한 유형에 대해서 좀 강하기 때문에 이런 유형들을 어떻게 풀어야 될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워크북 같은 경우는 가장 좋은 문항으로 공부를 시키겠습니다. 이렇게 고이 학병부터 강대 우수 컨텐츠까지 다 넣었으니까 이 워크북만 사실상 잘 해도 우리 학생들이 어, 실력이 부족해서 저, 고득점을 못 받는 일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그 워크북, 워크북 같은 경우에는 손필기를 같이 제공을 할 거거든요. 학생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적중 컨텐츠는 말씀을 드렸고요. 실전 모의고사까지 얘기를 했고, 자, 관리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그 수, 어, 시험을 볼 때 학생들 풀이 피드백을 다 하고요. 그 다음에 학생들 숙제를 어, 저희는 그냥 단순히 이제 했다 안 했다로만 판단하는 게 아닌 저희 조교가 풀이 과정을 다 읽어보면서 직접 개별적으로 피드백을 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클리닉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일 학기 중고사 뉴턴 역학 같은 경우 클리닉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 최소 주 삼 회 정도 어, 최고의 실력을 가진 저희 수능연구소 출신 조교들이 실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 클리닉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피드백 문자까지 이런 식으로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학생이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고 어떤 부분으로 공부를 하면 될지를 다 보고 드릴 테니까 어, 그냥 믿고 맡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물리학원 일 등급 달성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연합반이랑 어, 휘문고랑 보인고를 지금 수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에서 육 주차까지, 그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 총정리를 하는 직전 보강까지 해서 우리 학생들이 물리학이 더 이상 두려운 과목이 아니라 정말 자신감 있는 과목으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디스쿨 후기 하나 보여드리고 어, 물러나려고 하는데요. 일단, 어, 일단 제가 그 받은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일단 그 강사로서 수업을 잘 한다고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기뻤는데 그거보다는 이 꾸준한 관심을 가져주셔서 좋았다고 하는 말이 저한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가식이 아닌 저는 정말 학생들한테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학생들한테 꾸준한 관심을 저는 줄 거고요. 어, 선생님을 좋아해요. 뭐 그래서 이제 남학생이 저를 좋아한 건 좀 웃기긴 한데 아무튼 저도 학생들 좋아합니다. 그래서 학기마다 들었어요. 자, 그래가지고 보내주시면은 최고의 수업과 최고의 관심으로 우리 학생들과 함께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믿고 따라온 학생들에게 반드시 결과로 보내드리, 보여드린다고 약속을 하면서 저는 수업에서 만날 날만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